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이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저 트렁크 좀 열어주시겠습니까?
짐이 많으세요?
하나 있어요.
잠시만요.
네.
안녕하세요.
많이 기다리셨어요?
아니요.
카드로 결제하시는 경우 승인이 완료될 때까지 잠시 기다려주세요.
놓고 내리는 거 없나 보시고요.
내리실 때는 두고 내리는
사장님 여기 우회전 되나요?
여기서요?
네.
일방통행이니까요.
네.
그러면 되고.
와, 여기 개인 들어오시는 것 같은데. 큰일 났네.
아니, 다시 나가면 되지.
금방 나가, 금방 나갈까?
너 핸드폰만 챙겨가지고 바로 나가면 되잖아.
어. 어, 어, 어. 제가 저기 음식점에 핸드폰 놓고 와가지고.
어디요?
아니, 저기 사거리, 다음 사거리에서 세워주시면 돼요. 제가 금방 갖고 올게요.
갔다 갔다.
어, 갔다 올게. 이, 이쪽은 안 열리나?
어, 안 열려, 안 열려.
어, 열, 열어봐. 아, 근데 진짜.
카드를 빼지 말고 잠시만
놓고 가는 거 없나 보시고요.
아, 예,
네.
기다려주세요.
감사합니다.
거래 처리 중입니다.
한두 번 이런 친구가 아니라서.
국민카드로 결제되었습니다.
예.
사장님, 진짜 차가 좋아요. 고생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예. 손님도 없고 아는 형님 불러가지고 세차나 하기로 했습니다. 세차하시는 분도 있네. 어머, 자리 없는 거 아니야?
자, 세차 끝. 외관은 볼 필요 없고 안쪽에 자, 매트도 다 깔았고 운전석은 보나마나고 이쪽도 마찬가지고 송풍구 쪽만 조금 마무리를 하면 될 것 같네요. 아이고, 깨끗하다. 깨끗해.
깜짝이야. 꽃이. 야, 이 포장, 너는 포장은 좋지만 이거 포장하는데 돈 얼마 주냐? 고맙긴 한데. 난 이거 생각도 안 했네. 어머.
날씨 좋다. 이거 여름이네, 여름.
네가 없는 거리에는 내가 할 일이 없어서 마냥 걷다 걷다 보면 추억을 가끔 마주치지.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
모처럼 만에 일찍 나왔는데 손님도 없고 어버이날 선물 전달해드리고 나왔는데 날씨는 이제 초여름 같습니다. 초여름.
성북 샘서 좀 가지고.
성북세무서요? 네. 직진해드리면 될까요? 네. 여기 앞에 세워드릴까요?
전방에 과속방지턱이 있습니다.
네네네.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
초여름 날씨입니다. 초여름 날씨. 현재 기온은 이십구 도. 차량 온도에 따라서 이제 틀리겠지만 봄인 듯 하더니 어느새 여름입니다. 여름. 음, 아침에 나올 때 부모님께 용돈 전달해 드렸고요. 비록 많은 건 아니지만 일 년에 한두 번 정도 이벤트로 용돈을 드리면 기분은 좋아지실 거라 믿습니다. 에어컨을 안 틀면 더워서 통풍까지 틀어가지고 잠바를 벗어야 되네 이제. 대시보드에 카메라가 있다 보니까 온도가 장난이 아닙니다. 라면을 끓여 먹어도 될 정도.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출근 시간이 끝났는데 왜 이리 밀리는 건지.
떠오르는 너의 모습, 내 살아나는 그리움 한 번에 참 잊기 힘든 사람이란 걸 또 한 번 느껴지는 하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동교동 사거리로 가주세요.
동교동 사거리요?
홍대 입구역 삼 번 출구.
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
어디쯤에 머무는지 또 어떻게 살아가는지 걷다 보면 누가 말해줄 것 같아.
네.
저 그 벨뷰 라운지 바라고 혹시 아세요?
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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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소나 뭐 이런 거 없어요?
벨뷰. 잠시만요.
않도록 주의하세요.
더, 더 가주시고요.
여기 말고요.
네네네. 다음에서 좌회전.
예.
카드로 결제하시는 경우 승인이 완료될 때까지 잠시 기다려 승인 일정 중입니다.
네. 보시면 되고요.
신한카드로 결제되었습니다.
놓고 가는 거 없나 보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텅 빈 거리 어느새 수많은 네 모습만 가득해.